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이 샘트라이크 콤팩트 세발 자전거를 조립해 보겠습니다. 처음 프레임을 펼쳐주시는데 먼저 고무마개 제거해 주신 후 핸들 먼저 펼쳐주시고 난 후 프레임 뒤쪽에 홈에 맞게 꽂아주시고 큐알 레버로 고정시켜주시면 됩니다. 앞바퀴 고정시켜주시기 전에 플라스틱 먼저 장착해주신 후 화살표 방향을 잘 보시고 장착해주세요. 앞바퀴랑 프레임이 잘 꽂아졌는지 확인해주세요. 핸들 장착해주실 때 핸들 방향 먼저 확인해주신 후 장착하고 나서 플라스틱 캡을 올려주신 후 공구로 이용하여 볼트를 잠궈주시면 됩니다. 바퀴 장착해주시기 전에 작은 링을 꽂아주신 후 바퀴 장착해주시면 됩니다. 반대쪽 바퀴도 동일하게 장착해주시고 잘 장착되었는지 꼭 확인해주세요. 어린 유아아이들을 위해 보조 발판 장착도 가능하며 오른쪽 왼쪽 확인해주신 후 홈에 맞게 장착해주시면 됩니다. 보호자 손잡이 장착해주실 때 양쪽 은색 버튼을 눌러주신 후 장착해주시면 됩니다. 차양막 설치하시기 전에 오른쪽 왼쪽 적힌 부분 확인하신 후에 장착해주시고 장착해주실 때 딱 소리가 나야 바르게 장착되신 거랍니다. 짐바구니에 맞게 장착해주시고 찍찍이로 고정시켜주시면 됩니다. 보호자 손잡이에 어머님들의 간편한 소지품을 넣고 다닐 수 있는 보조 가방 장착해주세요. 지금까지 샘트라이크 콤팩트 자전거 조립 설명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